한 주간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을 리뷰하는 남자 오토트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오토트렌드입니다. 오늘은 화요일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매주 화요일은 국내 모터스포츠와 관련된 이야기를 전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총 두 개 이야기고요. 한 가지는 자동차튜닝, 그리고 한 가지는 모터스포츠 이야기입니다. 일단 자동차튜닝 이야기는 어떤 이야기는요. 사실 지금 각국 정부가 탄소 배출 규제 강화에 따라 내연차를 전기차를 개조하는 EV컨버전 산업이 뜨겁게 달아오르고 있습니다. 특히 올드 카 문화가 뿌리 깊게 자리 잡은 유럽과 미국에서는 이 내연기관차의 낭만을 간직하는 수요가 늘면서 전기차 개조 산업이 활짝 피었는데요. 향후에는 또 성장할 전망이지만 국내에서 아직 본격적으로 마련되지 않아 시대의 변화를 제도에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는 지적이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이 글로벌 자동차 및 교통시장 조사 기업인 맥시마이저 마켓 리서치는요, 전세계 EV컨버전 산업 규모는 지난해 기준 약 5,500억 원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특히 EV 개조 키트 시장 규모는 작년 기준 4억 2,010만 달러 5,474억 원에서 2029년 14억 1조까지 뛰어올랐답니다. 이 기간 연평균 16.5%라고 하고요. 이 컨버전 산업 같은 경우는 2010년 전후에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건 뭐냐면 기존의 내연기관 엔진과 구동계 연료배수 제거하고 그 자리에 모터, 배터리 등 전동화 부품을 탑재하는 대표적인 방식인데요. 왜냐하면 사실 옛날 클래식카는 되게 그 설계 구조가 넓고 엔진룸이 좀 넓어서 각광을 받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올드 카 위주로는 이제 각광을 받고 있고요, 현재도. 그래서 지금 영국에서도 이런 스타트업들이 이제 빈티지 차량에 배터리 모터를 얹어 개조를 해 회사가 폭발적으로 성장을 시켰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친환경 효과 2배이고 신성장에 따라 일자리 창출도 기대를 할 수 있고요. 특히나 미국 같은 경우는 이거를 만약에 했다고 하면 최대 700만 원의 보조금 혜택도 제공하고 있다고 합니다. 일단은 사실 이 스타트업뿐만 아니라 전통적인 제조업체에서도 사실 전략을 바꾸고 있긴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없는데요. 한국자동차연구원 2021년부터 정부 공모고지로 실증 사업을 주도하고 있지만 진척은 시원치 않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판매를 하려면 이제 한국교통안전공단 자동차 안전공단 심사를 거쳐야 하는데 아직 이를 통과한 업계는 전무합니다. 근데 그나마 사실 우리나라에서 알려지고 있는 업체는 2017년 설립한 JM웨이브인데요. JM웨이브 현재 자동차 안전연구로부터 기술 검토서를 교부받고 안전검사 신청서 제출, 연구원 내 실차 검사 단계를 밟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게 사실 이게 일반 승용차가 아니라 보통 봉고차 상업용 1억 한 것이고요. 아직 뭐 일반 승용차 올드카의 심사는 마련되지 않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굉장히 산업이 높은데 문제는 뭐냐면요. 아직까지 좀 이 차량의 높은 가격대 부담입니다. 그래서 일반 전기차 내연차를 유지하는 것보다 효율적인 시각도 존재하지만 좀 애호가가 한정돼서 현실이고요. 또 부품 수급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고 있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낮추려면 법과 제도, 그 다음에 또 활성화가 필요하다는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마지막에 바로 카팅 코리아 챔피언십 2라운드 경기 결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2라운드 경기 결과 지난 7월 30일 날 영암 코리아 인터내셔널 서킷에서 열렸고요. 최상위 클래스 시니어 맥스에서는 바로 이규 선수가 가장 먼저 찌꺼기를 받았다고 합니다. 고요. 그 다음에 각각 클래스 소개한 마이크로맥스 클래스에서는 최강현 선수가, 그 다음에 노비스 클래스에서는 신가원, 그 다음에 고요. 주니어 맥스 클래스는 나혜성, 그 다음 미니 맥스 클래스는 이민재 선수가 차지를 했던 점을 이렇게 알려드리면서요. 오늘 국내 모터스포츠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오토트랜드 현재 네이버, 티스토리, 팟빵과 팟티, 유튜브에서 현재 활동하고 있고요. 모터스포츠뿐만 아니라 자동차 관련된 리뷰 영상 포스팅까지 하고 있을까요? 네이버는 이웃 추가하시면 감사하고요. 티스토리는 구독, 팟빵에서 구독 및 후원, 마지막 유튜브는 구독 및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저는 내일 해외 자동차 소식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오토트렌드였습니다. 감사합니다.